눈이 침침해갖고 이거 사오팔팔 저 끌려줘 이거. 사오팔팔. 아이고 그래. 아, 잡아라. 잡아봐. 눈을 가까이 해놓고 봐라. 아야야 씨 연병. 아유 여자를 골라다 성질 더러운 여자를 골라갖고 뭐 그걸 열어주라니까 그 잡아 당기고 지랄이야. 이씨. 그러게 가래기를 쩍 벌리고 연병을 떠고 씨. 아이고 천상태 착한 누나 사오팔팔. 아니 사오육팔. 응? 아씨. 안 해 싫어. 내가 내가 그렇게 보질 않냐. 내가 너 또 맡기다. 다 세트잖아. 옷 디자인을 따지지 말고 원단 따지지 말고. 여 박수 친 사람만 눈 뜨시고 박수 안 친 사람 눈 감아. 서비스. 이거 젖을 세트로. 저 식당에도 서비스. 젖은 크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 임마. 젖의 생명은 탄력이여. 박수 많이 사람 확 입에다 한번 넣어줄게. <laughs> 아 그냥 그래 그래 나도 쪽팔려. 내가 뭘 했어 내가. 그래갖고 그냥 사람들이 또 젖을 또 안 쳐지고 또 크기를 따진 사람들은 그 사람들 또 뽕을 넣었지. 뽕을 뽕을 뽕. 그래서 이제 북장 한번 가고 뭐 멋지게 한다. 여러분들 저는요 진짜 여러분들 아니 그냥 막 그냥 원을 해버려. 그냥 그냥 막가파로 해버려. 그러니까 뭐 이렇게 그리고 뭐 저 저 김제에서 쇼하다가요 또 병강세 쇼가 있고 밭들어 종 그걸 누가 신고를 해버렸으라고 끌려가고 조사받고. <laughs> 참나. 아니 그러면 쇼로 봐야지. 연극의 삼 대 요소, 관계 배우 대본, 소설의 삼 요소, 주제 구성 문체, 소설 구성의 삼 요소, 인물 사건 배경, 성폭행의 삼 대 요소, 부킹 술 모텔, 육하 원칙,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 영어로 who, when, where, what, how, why 이해를 해야지. 끝나고 신고를 해야 쓰겠냐. 내가 김제 쪽으로 똥도 안 싸 내가. 내가 끌려가갖고 이걸 어떻게 만드나 순경도 물어보고 지랄해. 씨, 어떻게 만들면 스타킹에다 이불솜 집어넣어서 만들었지. 그걸 물어본 놈도 이상한 놈이야. 아이고 근다고 그런 걸 다 신고를 해야 쓰겠어. 나 김제경찰서 내가 잊어버리지도 않아 이래. 씨. 쫓아가고 또, <laughs> 또 고창에서 또 그 우리 저, 저 모양성 축제 갔다가 저 새끼들 싸운 거 구경하다가 또 구경하다가 또 저 새끼, 두 새끼가 또 맞은 놈이 나, 나도 때렸다고 해갖고 끌려가서 조사 한번 받아보고. 하여튼 나는 팔자가 더러워서 그 대신 그 모든 팔자를 여기에 버리기로 하고 저기 저, 저.
해피송이냐? 언 해피송이다. 아고요. 오오 아이고 그거 저. 그 해피송. 해피, 아 잘못된 만남 잘못된 만남 그러지. 어, 내 걸 갖고 와야 되는데 안 갖고 왔어요. 그거 좀 몇 개도 좀 영특한 애가 좀 앉아라. 저렇게 모지런 애를 앉혀갖고. 아니 그럼 다른 거 해. 다른 거 찾아봐. 아니면 저 아야야 The first time ever I saw your face and I will always love you 한번 해봐라. <laughs> 아니 해피송 그거 해피송이야? 이상하네 해피송이. 아니, 놀아줬고 그게 나와? 나중에 빨리게 나와? 빠르게 나와? 아 그럼 해줘 그럼 해줘. 어 놀아줬고 맞아? 네.
Are you dead? I say start with me.
맞아? 내 거하고 완전 틀리네. 좀만 더 빨리 해주세요. 좀만. 갑시다. 아차.
꼭 만나고 싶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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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빨리. 그 인자 인자.
어, 내가 지금 쫓아다니라. 내가 말했지.
가자.
예술단 소속으로서 또 저기 저, 저 온누리 예술단도 두 개가 들어가 있어. 아, 세 개 들어있고 또 하나는 천사 무리구시 세 개 들어가 있는데 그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 신청을 하시면은 내 뭐 어머님이 계신다, 아버지가 계신다, 내 장모님이 계신다, 좀 웃음 좀 한번 주라 하고 제가 연락을 하시면 하모예술단, 아, 자, 온누리예술단 통해 가지고 무료 공연을 갑니다. 저희들이 또 라면도 사가고 저희들이 모은 회비로 여러분들께 또 봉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제 나이 먹어서 제가 또 죽을 때가 된 게 좋은 공덕을 쌓아야 죽어서도 후환이 두렵지 않을 것 같아갖고 세상 돈 받는 데만 갔는데 지금은 내가 진주로 이사를 와가지고 이제는 좀 봉사활동을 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시면 꼭 말씀하시고, 여러분 저는 여기 바로 건너편에 신한 저 현대아파트 앞에서 칠공팔공 라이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멀리 못 가요. 다른 데 있으면 공연도 안 가고 여기는 가까이 있으니까 원래 하던 직업을 살려서 인사드린 거니까 저 다 웃자가 얘기인 줄 아시죠? 네, 다시 한번 각설타령 한배친 각설타령 하나 멋지게 한번 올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갑시다. 그렇지. 그리고 너 그지들 불쌍하다고 요양에 갈 때 그래도 기부금 많이 하고 라면 좀 많이 사가라고. 이거 내가 받았으면 내가 개새끼야. 내가 날벼락 말아 죽으려니요. 작은 돈도 좋으니까 우리 어머니 요양원 어머니를 위해서 한 푼씩 넣어주시면은 제가 좋은 데 쓸게. 올려라! 어서! 석기 초단수에 개수다 막혔으니 꼭 속히 놈을 찍어내요. 금동기도 잡아내요. 초가상간 집을 짓고 양집 두고 오셨다가 천년만년 살고 나왔더니 모두가 날 버리네. 진짜 한장 너무 고맙소. 우리 요양원 어머니들 내가 잘 재밌게 해주고 올게. 기자 한 장을 들고 가라. 누나 고마워. 이구십팔 열여덟 살 청춘아 하나님께 한 장을 들고 봐라. 사주팔자 아이고 내요 고맙고 어머니 어머니 혼자 한 장 들고 보니 우리 양가 만나 보니 우리 어머니 정말 알뜰하게 잘 쓸게요. 내가 쓰는 거 아닙니다. 흉자 한 장 들고 보니 북한들 관심이라 진짜 한 장을 들고 보니 이보단 장 팔자 한 장을 들고 가라. 팔자에 헝 가까이 와 이러다 보면 만 원씩 주세요. 이만 원씩 별 영병을 어머니 갔다 올게요. 어머니 인생 사니까 못할 법이요. 내게 못하니 잘난 사람 있으면은 못난 사람이고 못난 사람 있으면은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형제 모두 여러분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은 다 팽개치고 서로 서로 딴수랑 기억나리라. 아이고 그래도 어쨌든 간에 우리 한 푼씩 주신 돈 여러분들 전혀 알뜰하게 해서 예, 저 우리 하모예술단 그리고 온누리예술단 천사 무료 급식 열심히 좋은 무료 봉사활동 많이 할게요. 그리고 필요하신 분 꼭 저에게 연락 주세요. 어머니 아버지 가시는 길에 내가 즐거움을 드릴 내가 자신 있습니다. 뭐?
그러니까 우리 저 깡통에 동냥 하나씩 주신 분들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 소생 여기서 인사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지금까지 각설공연 삼성, 엘지, 에스케이, 케이비, 국민은행, 에스케이주소, 일동제약, 아라미 골드, 유한양행, 안티프라민, 종근당, 대웅제약, 의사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 그 대신 끝 잘했다고 생각되신 분 여신 하나 팔아주시죠. 인간적으로 사실 예, 그거죠. 여자 일생 때마이나로 하나 주세요. 때마이나 주시고 여단봉지 줘봐. 엿은 하나에도 만 원, 두 개에도 만 원, 세 개에도 만 원. 옆할 때 간 사람들 엿 같은 사회생활 하고 있는 거요. 그럼 항상 좋은 일 하시고 우리 저 두 개 오천 원입니다. 두 개 오천 원. 그리고 젤리 또 엿이 또 안 좋은 젤리도 오천 원이니까 오천 원씩만 불초 소세에게 투자를 해주신다면 조금 이따 이 부 쇼는 또 더 멋진 공연 내일 또 역시 끝나는 날까지 보내드릴게요. 하나씩만 팔아주세요. 엿 하나만 팔아주세요. 형. 옆할 때 가시는 분. 안 돼야. 여기 너무 많이 줘서 요건 서비스 형은. 누나도 서비스. 어, 서비스. 누나도 서비스. 누나 서비스 먹어도. 누나, 아유, 조심히 가세요. 또 저기 갔다가 와. 얘가 제일 재밌어. 딴 데 가봐. 개풀땡이가 맨날 노래만 하지. 개풀땡이가 뭘. 형도 있간디. 비누 주세요. 비누. 네, 고맙습니다. 비누도 좋고. 뭐 드릴까 누나? 이 가슴이 아파도 받으시고 여자 때문에 만 뭐 드릴까 누나? 엿, 엿. 오케이, 오케이. 아, 고맙습니다. 충성. 아이, 아이고 어쩜 이리 이쁜가. 아이고 역시 여자 이쁘. 아이고 여 누나 고마워. 형수님 만수무강하세요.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형 벌써 가. 형 헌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 여쪽. 아, 그래도 하나는 받아서 가. 세상에 엿을 줘도 안 받네. 이거 줘봐. 네, 고맙습니다 형님. 형님 고맙습니다. 아이고 형님 어떻게 먼저 저시라도 한번 만지고 가시오. 아, 고맙지. 고맙.
아이고. <laughs> 이 가슴이 아파도 이 때문에 참아야만 한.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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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좀 엿 좀 그만 팔라 이 새끼들아. 뭐 하루 종일 물건만 팔라고 혈안이 돼갖고 이러면은 안 돼. 이러면은 쇼도 이렇게 중간중간에 엿 팔면 안 돼. 처음부터 끝까지 쇼를 쫙 보여주고 물건을 쫙 내밀어야 물건이 싹 팔리는 것이지.
다 톡겼어요. 옆하니까 다 톡겼어요. 한 소장님은 안 토끼고 다 토꼈어요.
노래 몇 곡을 엿 팔고 북 한번 치고 물 한번 뿌리고 엿 팔고 엿이 팔리거냐 이 새끼들아. 내 말이 맞아 안 맞아? 내 말이 맞아? 박수 한번 주세요. 이거 엿도 안 사먹은 새끼들 박수는 크게 치네. 엿 있는 사람은 박수를 못 쳐요. 엿 떨어지. 엿도 안 산 놈들이 박수를 치고. 아이고 너희는 엿 같은 인생 사는겨. 난타 한번 갑시다. 북치고 장구치고. 야 갑시다. 다음 분만이 계속 이어질 약속 들으면서 북치고 장구치고. 자동적으로 물갈이가 돼. 여기 있는 새끼들 다 도망가면 이 새끼들. 언제 튀었다냐요. 아주 빠르게 튀었네 빠르게. 야, 앞으로 오시고 또, 또 땡기거라.
습니다. 아우, 나이 육십 넘어서 나도 저렇게 저렇게 될까봐 겁나 뒤지겠네.
시청자님 여기서 지금 어, 전화기 저 충전이 다 돼가지고 전화기를 바꿨거든요.
자, 안녕하세요. 사 년, 사 년 전에 왔었죠.
여기서 끝내고 다시 뵙겠습니다.
아, 바로 옆자리 유달산 품바, 서봉국 품바랑 저 춘사 품바 사 년 만이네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겨울님 고생했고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힘들어.
코로나 때문에 그동안 쉬었습니다. 나왔으니까 노래 한 곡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